자, 안녕하세요, 하양입니다. 자, 오늘 어원피스에서 이치고검이 업데이트가 됐어요. 얻는 과정을 상세하게 하양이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끝에 어원피스 이치고검 리뷰까지 진행할 거니까 꼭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자, 이치고검을 얻으시려면 멀티 유니버스에 오셔갖고 이쪽 보시면 후에코 문도로 가시면 됩니다. 자, 후에코 문도에 오시면 왼쪽으로 쭉 가시면 자, 이치고검 잡는 아이가 나옵니다. 자, 쭉 따라오세요. 쭉 따라오시면 여기 이 아이, 자, 이 아이를 잡으시면 자, 5% 확률로 이치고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치고검을 얻으셨다면 이 NPC에게 오셔서 말을 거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치고 스킬을 푸시려면 영혼이 5개가 필요합니다. 영혼 5개 위치는 제가 지도로 띄워드렸어요. 자, 영혼을 구하셨다면 자, 그러면 스킬을 이제 순서에 맞게 푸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확률적으로 할로우 마스크도 드랍이 되니까 그것 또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자, 이치고검 스킬을 3개를 다 푸셨다면 자, 마지막 스킬은 여기 이 NPC에게 풀어야 됩니다. 자, 이 NPC에게 할로우 마스크랑 그 다음에 이치고 4마리를 잡으시면 최종 Y 스킬이 완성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다 완성을 하셨다면 우리 이치고 검을 모두 완성이 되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치고검 스킬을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3세계 화산섬입니다. 화산섬에 그 잡몹들이 있는 데인데요. 여기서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자, 모든 건 다 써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스탯은 이렇습니다. 이 상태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Q 스킬 갑니다. 오, 한 방에 죽는데요. 그리고 광역이 굉장히 넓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오, 멋있다. 자, 이번엔 이 스킬 사용할게요. 간다! 오, 이 스킬은 이 전방에만 가능한 것 같습니다. 전방과 바로 옆에 라인만 스킬이 쓸 수 있네요. 자, 이번에는 R 스킬, 공스킬이죠.
오, 이 R 스킬은 범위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마지막 스킬 F 스킬 갑니다. 우와, 오, 데미지도 강력하고, 오, 범위도 상당히 좋네요. 자, 어떠셨나요? 자, 이치고 검 새로 얻어서 우리 또 어원피스 재밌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검이 무지하게 커갖고 <laughs> 굉장히 멋있어요. 자, 하양이를 따라갖고 천천히 하시면 이치고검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다음 방송에서 또 만나요. 하바.
구독, 좋아, 구독 해주세요. 구독, 좋아, 구독, 좋아, 구독 해주세요. 잠시만요. 자, 화면을 보시면 영상 3개가 있죠? 그거 클릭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